자, 78페이지 178번부터 풀이하겠습니다. 두 점 마이너스 2,3, 4, 마이너스 5를 지름의 양 끝점으로. 그러면 우리 원 구하려면 뭘부터 구해야 돼? 중심. 중심. 더하고 나누기 1, 더하고 나누기 마이너스 1. 자, 중심이 요거지, 그지? 자, 이 원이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일단 원방부터 먼저 완성을 하자고. X-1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1의 제곱은, 자, 아무거나 하나 넣으면 된다 했어. 9, 그 다음에 4, 16, 얼마? 25. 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원방이 또 완성이 됐다. 그러면 x축과 만난다. X축과 만난다. X절편. X절편 구하려면 뭘 해야 되지? Y에 0을 집어넣어야 돼. 맞죠? 자, y 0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y 0 집어넣으니까 x-1의 제곱 더하기 1의 1은 25. 자, x-1의 제곱은 얼마? 24. 자, x-1은 어떻게 되지? 루트를 붙여야 되겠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6. 알겠죠? 자, 그래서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6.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두 점 사이 거리. 1 플러스 2루트 6에서 뭘 빼야 돼? 1 마이너스 2루트 6을 빼야지 거리가 나오는 거야. 자, 그럼 거리를 구하니까 어떻게 됐어? 1, 1 빠지고 어떻게 돼? 4루트 6. 자, 이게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179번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kx 더하기 2ky 더하기 10k 마이너스 15는 0. 넓이가 최소가 될 때 이 원의 중심의 좌표를 구하시오. 자, 넓이가 최소가 된다. 그 말은 뭐야? 반지름이 최소가 돼야 된다는 거지. 알겠어? 자, 그럼 이거를 표준형으로 x 마이너스 2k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y 플러스 k네 제곱. 자, 그럼 나오는 게 누구야? 4k 제곱 k 제곱. 자, 그 다음 요것들은 넘어와야겠지? 마이너스 10k 플러스 15. 자, 그럼 반지름 얘가 중요한 거야. 자, 5k 제곱 마이너스 10k 플러스 15. 얘가 뭐가 돼야 돼? 최소가 돼야 된다. 최소. 2차 방정식이잖아. 2차 함수지, 그지? 2차 함수가 최소값이 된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꼭지점을 구해야 되는 거야. 5로 묶어서 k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 밖으로 나오는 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그래서 플러스 10. 자, 이렇게 바뀔 수가 있겠지.
그죠? 자, 최소가 되려면 k가 얼마가 돼야 돼? 1이 돼야겠다. 그럼 중심좌표는 원래 여기서 중심좌표는 뭐였어? 2k, 마이너스 k였지? 자, 바꿔서 대입하니까 어떻게 돼? 2, 마이너스 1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180번 넘어가겠습니다. 세 직선으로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외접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외접원. 세 직선으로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이 밖에 외접원의 방정식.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돼? 중심. 외접원의 성질은 뭐냐면 세 점과의 거리가 어때? 똑같다. 그죠? 자, 그리고 또 그럼 지금 뭐야? 뭘 구해야 돼? 이거 세 점의 교점의 좌표를 구해줘야 되는 거지. 맞죠? 교점 좌표. 자, 이 교점 좌표를 구해야 된다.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 자, 하나씩 다 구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일단 하나씩 먼저. 자, 둘이 교점을 구하려니까 여기다가 3을 곱하고 여기다 2를 곱합시다. 15x 플러스 6y 플러스 24는 0. 자, 그 다음 여기는 2를 곱해서 14x 마이너스 6y 플러스 마이너스네. 2를 곱했지, 그지? Y 마이너스 24는 0. 자, 둘이 더하면 x 뭐지? 29x 29x 없지? 없지? 는 0. X는 0. 자, 그럼 y는 얼마가 되죠? Y는 x가 0 나왔어. Y는 마이너스 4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한 점 좌표는 0, 마이너스 4 하나 나왔어. 자, 그 다음에 자, 얘랑 얘랑 해볼까? 자, 또 3을 곱하고 15x 더하기 6y 플러스 24는 0. 자, 3을 곱했고 얘는 5를 곱합시다. 5를 곱해서 15x 더하기 35y 마이너스 150은 0. 둘이 뺀다, 이번에. 빼니까 0이 되고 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29y. 그 다음에 빼니까 플러스 얼마죠? 174는 0. 자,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돼? Y는? 자, y는 보자. 6. 6이 되겠네. 그 다음 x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Y가 6이야. 자, 2, 6에 12 더하니까 20. X는 마이너스 4. 자, 그래서 마이너스 4, 6도 하나 생겼지, 그지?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그 다음 하나 더. 자, 뭐가 있어? 얘네 둘이 해야겠지, 그지? 얘네 둘이. 자, 여기다가는 7을 곱하고 여기다가는 3을 곱합시다. 자, 7 곱하니까 49x 마이너스 21y. 자, 마이너스 21y는 얼마가 되죠? 7을 곱해서 2, 7, 14, 84. 자, 마이너스 84. 그냥 마이너스로 84로 합시다. 마이너스 84는 0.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얘는 3을 곱해서 어떻게 돼? 9x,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21y 마이너스 90은 0. 자, 둘이 어떻게 더합니다. 자, 더하면 얼마가 되죠? 58x 없어지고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174는 0. 자, 그럼 x는 얼마가 되겠어? X는 3이 되겠죠, 그지? 3. 알겠어? 자, 그럼 y는 얼마가 되죠? X가 3이야? X가 3이 나왔어. 9. 9. 아, 여기다 할까? 21? 그러면 빼면은, 9. Y는 3이네. 자, 그래서 어떻게 돼? 3,3이 나왔지. 그죠? 자, 이렇게 우리는 점을 어떻게 세 점을 다 구했다 이거야. 세 점을 다 하나씩 다 구해놨어. 자, 이제 구했으면 이제 재료가 다 준비가 된 거야. 아, 복잡해, 그지? 자, 그럼 이렇게 세 점을 가지고 우리는 세 점 좌표를 구했으니까, 자, 요 점 x, y라고 잡아놓고 거리, 거리, 거리 같다를 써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요거랑 거리 구하면 x제곱 더하기 y 플러스 4의 제곱은 x 플러스 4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6의 제곱은 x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3의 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둘이 먼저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8y 플러스 16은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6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12y 플러스 36. 자, 그래서 이제 요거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없애고 16도 똑같네? 없애고. 그럼 이제 넘어갑니다. 8x. 자, 넘어가서 마이너스 20y 더하기 36은 0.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4로 나누니까 2x 마이너스 5y 플러스 9는 0. 자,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둘이, 요렇게 둘이 할까? 요렇게 둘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12y 플러스 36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9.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없애고, 자, 넘어와서 어떻게 돼? 14x. 자, 그 다음 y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6y. 자, 계산하면 어떻게 돼? 18 넘어와서 빼니까 얼마가 되죠? 플러스 34는 0. 자, 2로 나눠서 어떻게 돼? 7x 마이너스 3y 더하기 17은 0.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식 두 개가 이렇게 나왔어. 두 개 어떻게 해야 돼? 연립을 해야 우리는 xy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위에다가는 얼마? 3을 곱하고 밑에다가는 5를 곱할게요. 자, 3을 곱하면 6x 마이너스 15y 더하기 27은 0. 자, 여기는 5를 곱해서 35x 마이너스 15y 더하기 5를 곱하니까 5, 7, 35, 85는 0. 자, 둘이 뺍니다. 빼면 마이너스 29x. 자, 그 다음 빼니까 얼마가 되죠? 보자. 58. 58 더하기 58은 0. 자, 이렇게 되겠지? 자, x는 얼마? 2. 그럼 y는? X가 2야. 4. 13. 그러면 어떻게 돼? Y는 5분의 13. 자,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중심좌표가 나왔어. 중심좌표가.
아니지, 아니지. 자, 또 실수를 하는구나. 자, 뭐야? 뺐으니까 마이너스 58이죠, 그지? 그래서 x는 얼마? 마이너스 2. 자, y는 그러면 얼마가 될까? X가 마이너스 2 들어갔어. 마이너스 4. 그럼 5니까 y는 1. 자, 그럼 우리 이제 요거 방정식을 찾으면 어떻게 된다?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자, 어떤 거? 아무 점이나 하나 넣으면 된다 했지, 그지? 자, 0, 마이너스 4 넣을게요. 4, 4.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4 넣으니까 5, 25. 자, 그래서 답은 29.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굉장히 복잡한 문제였어. 아우, 너무 계산이 너무 많아. 힘들다, 그지? 자, 이런 문제 나오면 우리 풀이를 굉장히 열심히 잘 적어야 돼. 알겠죠? 자, 그럼 181번 보겠습니다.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 위의 점 p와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6y 더하기 10은 0 위의 점 q에 대해서 선분 PQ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PQ 길이의 최대값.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원이 있지, 원이 있지. 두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 중심 사이 거리 구하고 반지름도 하고 반지름도 하고 이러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얘는 중심이 어떻게 돼? 0,0. 반지름은 얼마? R은 1. 자, 그럼 얘는 바꿔야겠지. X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3의 제곱은 9 더하기 9 마이너스 10. 그래서 얼마? 8이 되겠지. 자, 그래서 중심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리고 반지름 R은 얼마다? 2 루트 2가 되겠다. 이거야. 자, 그러면 중심과 중심 사이 거리 구해야 돼. 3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루트. 자, 그래서 얼마가 돼? 9 더하기 9, 18. 뭐야? 18은 3 루트 2죠. 그지? 3 루트 2가 중심 사이 거리. 자, 그럼 이쪽 반지름도 하고 이쪽도 더하고 둘 다 더해야 되는 거야. 자, 둘 다 더하니까 어떻게 돼? 5 루트 2 플러스 1. 얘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182번 원 위에 두 점 UA와 B에 대해서 삼각형 PAB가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원 위의 점 P는 두 개가 있다. 두 점을 이은 선분 중점 좌표를 A, B라고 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우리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원이 이렇게 있어. 원이 있어. 자, 원이 있는데, 자, 뭐 여기가 A라고 하고 여기가 B라고 합시다. 자, A, B를 이렇게 연결했단 말이야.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직각삼각형이 되냐? 한 변이 중심을 지나가야 돼. 그럼 원주각이 90도가 돼서 어떻게 돼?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야. 자, 그럼 B의 건너편 B-라고 할게요. 자, A 건너편에도 있겠지. 요렇게. 그죠? 그럼 요걸 A-. 자, 그러면 중점을 기준으로 해서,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돼? 반대쪽, 반대쪽. 이 점 두 개를 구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 자, 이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라. 그럼 이 두 점을 먼저 구해야겠지? 중심부터 2,1. 알겠죠? 2,1. 자, 여기가 2,1인 거야. 그럼 A의 반대쪽부터 먼저 구하면 중간에 중심에서 곱하기 1을 한 다음에 얘를 빼면 되겠지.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 곱하기에서 얘를 빼면, 자, A-는 어떻게 되겠어? 4 빼기 6 마이너스 2, 2 빼기 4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 B-는 4 빼기 마이너스 1, 5, 4, 2 빼기 5 얼마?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두 점에 또 뭐라 했어? 중점의 좌표. 더하고 나누기 2분의 3. 더하고 나누기 마이너스 2분의 5. 자, 이게 A, B가 되는 거지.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거는 우리가 뭘 알면, 그림을 그릴 줄 알면, 그림으로 우리가 표현할 줄 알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야. 자, 183번 보겠습니다. 자, 점 A와 원 x-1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2의 제곱은 8 위를 움직인 점 P에 대하여 선분 AP의 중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자, 이렇게 했어. 자, A와 요 위를 움직인 점 P, AP의 중점이 나타내는 도형. 자, 이런 나타내는 도형. 자, 이걸 뭐라고 한다 했어? X, Y라고 한다 했지, 그지? 맞죠? 자, X, Y야. 자, 이거는 뭐라 했어? 중점이야. 누구? AP의 중점. 알겠지? 자, 그러면 우리 P를 모르잖아. P는 어떻게 될까? 여기서 곱하기 1을 한 다음에 얘를 빼면 나오겠지. 그래서 P좌표를 우리는 어떻게 돼? 2x-3. 2x-3.
콤마 2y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p가 나오는 거야. 이 p는 어디 위에 점? 여기 위에 점에 될 수 있다. 자, 그래서 대입을 합니다. 자, 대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지? 2x 마이너스 4의 제곱 더하기 2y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Y 대신 x좌표에 y좌표에 들어온 거야. 이거는 8. 자, 이렇게 나와. 자, 2로 묶어낼 수 있어. 2로 묶어내는 거야. 2로 묶어내면 4 x-2의 제곱. 제곱해서 나와야겠지? 4y 제곱은 8. 4로 나누니까 x-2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2. 자, 뭐야? 요거 반지름 제곱이지? 그래서 답은 2파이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줘야 돼. 자, 연습 문제 굉장히 어렵지, 그지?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연습을 좀 더 하고 나서 문제를 풀어야 돼. 알겠죠? 좀 기본적인 문제를 좀 더 열심히 풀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풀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원의 방정식은 마무리하겠습니다.